안녕하세요. 이형교 원장입니다. 성형외과 전문의 딴 지 지금 십사 년째 됐고요. 윤곽수술과 가슴수술 위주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환자의 행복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합니다. 원하시는 점, 가지고 있는 컴플렉스를 개선시키는 것에 중점을 두긴 하지만 원하시는 수술이 행복감을 높일 수 없는 경우는 정확히 설명을 드리고 차선책을 선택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립니다. 수술을 결정할 때 서로 얻을 수 있는 것과 얻을 수 없는 것에 대한 교감을 갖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무엇보다 환자분이 행복해 하시는 걸 볼 때입니다. 생각하고 기대했던 대로 좋은 결과가 나오고 이에 환자분이 기뻐해 주시면 저 또한 행복해지는 것 같아서 가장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네, 학생 때부터 수술을 집도하는 외과 계통에 관심이 많았었는데요. 실습이나 수련의 생활을 하면서 본인이 갖고 있던 컴플렉스가 개선되거나 가지고 있던 선천적 요인이 좋아지는 성형외과적 수술들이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. 부담 없이 방문하시고 상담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 상담드리고 정성껏 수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형교 원장이었습니다.